네, 오늘은 지난 2차 모의고사 국어 영역 고전시가 관동별곡에 해당하는 문제랑 지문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지문을 쭉 보시면 되는데요. 세 번째 작품으로 다가 관동별곡이 출제가 됐어요. 다의 내용을 일단 봅시다. 네, 다는 일단 관동별곡, 뒤에 문제도 있는데 무슨 가사? 기행가사라고 써 있어요. 네, 가사는 갈래이고 기본적으로 담고 있는 내용은 기행. 기행이라는 말은 여행을 소재로 했다는 것이니까 전체적인 이야기의 구성이 우리 기행문 쓸 때 기본적인 구성이지요. 네, 여행한 순서, 여정, 이걸 따라가시면 되겠네요. 따라서 지금 이 내용을 여정에 따라서 일단 한번 따라가 봅시다. 네, 처음 보시면 개심대에 다시 올라 중양성을 바라보며 첫 번째 여정이 나오네요. 개심대를 따라가서 12,000봉을 바라봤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봉마다 맺혀있고 근마다 서린 기운, 맑거든 깨끗하지 말거나 깨끗하건 맑지 말거나, 뭐에 대한 얘기예요? 예, 봉에 맺혀있는 기운에 대한 얘기네요. 그 다음에 저 기운 흩어내어 인거를 만들고자. 고어는 이게 어렵네요. 그래서 12,000봉에 서려있는 기운을 다 흩어내어, 무슨 뜻? 예, 훑어 모아서의 뜻입니다. 따라서 이건 모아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거를 만들고자 얘기를 하다가 만 것 같죠? 만들고 싶다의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개심대에서 12,000봉을 바라본 얘기고요. 형용도 끝이 없고 체세도 많기도 많구나. 천지를 만드실 때 자연이 되었건만 이제와 보게 되니 유정도 유정하구나 하고 첫 번째 개심대에서 바라본 내용과 감정을 사용했습니다. 유정도 유정하다라는 것은 감정이 넘친다, 좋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예, 두 번째 간 곳이 비로봉 맨 꼭대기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금강산이거든요. 비로봉 제1꼭대기 봉에 올라가 본 사람이 누구인가 해서 비로봉을 언급을 했네. 네, 그 누구이신고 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누구입니까? 라는 의미가 아니라 네, 누구인지 별로 많지는 않다. 우리 무슨 법이라고 배웠죠? 설의법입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이 있지는 않다. 그리고는 무슨 산 이름이 나왔어? 동산과 태산을 언급하고 있죠? 동산과 태산은 중국에 있는 산입니다. 네, 동산과 태산이 어느 것이 높나? 산의 높이를 얘기하더니 노나라 좁은 걸 모르는데 넓거나 넓은 천하 어찌하여 작단 말인가. 네, 이 두 분은요, 누구에 대한 이야기다? 네, 공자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중국의 가장 유명한 성현인 공자가 한 말씀을 그대로 따오면서 이 부분은 공자를 떠올리면서 비로봉 꼭대기를 얘기하고 있네요. 아, 저 경지를 어떻게 하면 알 것인가? 아, 현대어로 따지면 아 정도의 감탄사로 보시면 되겠네요. 어떻게 하면 알 수가 있을까? 올라가지 못할 테니 내려감이 괴이할까? 네, 특징 보이십니까? 그것이 누군가? 몇 사람 없다. 우리는 공자의 그런 넓구나 넓은 그 세상을 다 알 수 없을 테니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을까? 그러니 우리는 그냥 내려가도 크게 문제가 없겠다. 예, 두 번째 부분. 결국 비로봉 꼭대기는 올라갔습니까? 안 올라갔습니까? 안 올라간 이야기예요. 네, 세 번째 부분입니다. 원통골 가느다란 길로 사자봉을 찾아가니 그 앞에 너럭바위 화룡소가 되었다 라고 얘기하네요. 소예요, 소. 화룡소란 큰 웅덩이, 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네, 그 화룡소에 뭐가 있다고요? 천년 노룡이 굽이굽이 서려 있어. 무엇이 서려 있어? 아까 물 웅덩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물이 있어야죠. 그것이 굽이굽이 서려 있어. 주야에 흘러내려 창해에 이어지니 그 물이 어떻게 했다고요? 네, 밤낮으로 흘러서 창해까지 도달했답니다. 풍운을 얻어서 무엇이 내려? 네, 3일 후. 우가 뭡니까? 그렇지, 비가 된다는 얘기네요. 화룡소의 물이 바다까지 도착해서 3일 후. 3일 후란 봄에 가뭄이 심할 때 그 가뭄을 해소해서 3일 동안 내리는 비라는 의미거든요. 그 비가 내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가뭄이 해소됩니다. 그늘진 벼랑에 시든 풀을 살려낼 수 있겠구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지역까지 우리가 쭉 이동해서 보았습니다. 네, 여기서 우리가 지금 가장 핵심으로 본 것은 기행가사이기 때문에 여정에 따라서 쓴다는 것, 여정별로 내용을 나누어서 보시면 되겠어요. 네, 이것과 관련해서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문제 보시죠. 네, 21번 문제가 지금 읽은 다의 A부터 D 중에서 보기에 밑줄 친 부분이 드러나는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얘기했는데요. 보기에 나와 있는 내용이 우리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무엇 하면서 쓴 거다? 기행하면서 쓴 거다. 그래서 주로 무엇이 나온다고요? 자연을 예찬하는 내용이 주가 되고 있지만 중요한 건 뭐야? 그러나 앞이 아니라 그러나 뒤죠? 그러나 자연이 아름답다 라는 것만 말한 것이 아니라 작가가 원하는 현실에 대한 의식을 표현하기 위한 거랍니다. 현실에 대한 의식이라는 부분에 특별히 밑줄이 그어져 있네. 우리가 이거 보셔야 되겠어요. 현실에 대한 의식이란 무슨 말입니까? 현실을 바라보는 태도, 현실에 대한 화자의 마음가짐, 이 의식은 뭐라고? 태도나 그 사람의 마음가짐을 알 수 있는 말을 고르시면 되겠어요. 네, 우리 A부터 D까지 기억나시죠? A는 저기운 다 모아서 인거를 만들고 싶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인거를 만들고 싶은 마음을 강조했습니다. 자연을 예찬한 것이 아니라 자연에서 나온 인거를, 인재를 만들어야겠다 하는 뜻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 얘기한 내용과 관계가 있을까요? 네, A 부분 관계가 있네요. 네, B는 동산, 태산이 어느 것이 높은가? 라고 얘기했습니다. 동산, 태산이 어떤 산이 더 높은가에 대해서만 질문을 했거든요. 따라서 이것은 동산과 태산을 가지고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정확히 나와 있지 않지요? 네, C로 넘어갈까요? 그 앞에 너럭바위가 화룡소가 되었다. 화룡소를 본 겁니다. 화룡소가 되었구나, 화룡소가 있구나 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D예요. 기억하세요? 네, 3.15를 내려서 시든 풀을 살려내야 되겠다. 풀을 살려내야 되겠다 라는 말은 넓은 의미의 무슨 뜻입니까? 네, 그렇게 풀처럼 힘들게 사는 사람들을 살려내야 되겠다 라는 빗대어 말하기 표현이군요. 따라서 A와 D 부분에서 화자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가 분명히 드러나고 있네요. 따라서 21번 답은 몇 번이다? 네, 2번입니다. 네, 오늘 우리 가장 어려운 고전시가인 관동별곡 관련된 문제를 풀어봤고요. 네, 이제 고전시가는 해석도 중요하고 고전시가에 나오는 관습적인 표현도 우리가 계속 앞으로 같이 공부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